노년의 삶은 비우고 채우며 흐르는 강물처럼 소풍 온 듯 삽시다. 노년은 인생이라는 긴 마라톤을 완주하고 들어서는 황금빛 휴게소와 같습니다. 젊은 시절에 치열했던 경쟁과 책임감에서 벗어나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을 마주하며 삶의 참된 의미를 음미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시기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첫째로 내려놓음에서 시작되는 평온입니다. 행복한 노년의 첫 번째 단추는 비우는 연습입니다. 자식에 대한 과도한 간섭이나 과거의 영광 혹은 아쉬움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재의 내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음의 짐 덜기부터 시작하셔요. 내가 누군데라는 권위와 고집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주변 사람들과의 진정한 소통이 시작됩니다. 단순한 삶을 만드시고요. 복잡한 인맥이나 물건에 대한 욕심을 줄이고 내 삶의 본질에 집중하는 미니멀한 삶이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둘째로 배움과 활동으로 채우는 활력을 만드세요. 몸은 비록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의 근육은 계속 키워나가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즐거움은 뇌를 젊게 유지할 뿐만 아니라 삶에 생생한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성장의 기쁨에 기쁨을 만드세요. 악기 연주, 외국어, 그림 그리기 등 그동안 바빠서 미뤄두었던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결과보다 과정에서 느끼는 즐거움이 노년을 풍요롭게 합니다. 그 다음은 적당한 움직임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걷기나 요가 같은 꾸준한 운동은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돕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셋째로 관계의 향기 그리고 고독을 즐기는 힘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지만 동시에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뜻한 유대감으로 배우자나 친구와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며 공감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하세요. 비판보다는 칭찬을, 가르치기보다는 들어주는 자세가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또한 홀로 있음의 가치를 찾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이 아닌 고독의 즐거움으로 승화시켜야 합니다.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며 내면과 대화하는 시간은 노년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노년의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껴지는 햇살, 창가에 핀 꽃 한 송이, 정성스레 차린 소박한 식사에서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성공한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노년은 저무는 해가 아니라 세상을 온통 붉고 아름답게 물들이는 노을과 같습니다. 욕심을 비우고 사랑을 채우며 흐르는 물처럼 순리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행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